2025년 7월 19일 말씀 한 스푼 시작합니다. 제목은 길을 예비하시는 하나님입니다. 말씀 읽겠습니다. 누가복음 23장 50절부터 56절 말씀. 공회 의원으로 선하고 의로운 요셉이라 하는 사람이 있으니 그들의 결의와 행사에 찬성하지 아니한 자라. 그는 유대인의 동네 아리마대 사람이요 하나님의 나라를 기다리는 자라. 그가 빌라도에게 가서 예수의 시체를 달라 하여. 아멘. 본문 읽겠습니다. 누가복음 23장 50절부터 56절에서 우리는 아리마대 요셉의 이야기를 통해 하나님께서 우리 삶을 어떻게 예비하시는지 배우게 됩니다. 요셉은 공회 의원이었고 예수님의 제자였지만 그 사실을 공개적으로 밝히지 못한 인물이었습니다. 그러나 그는 예수님의 시신을 요구해 장사 지내는 중대한 역할을 맡았습니다. 그의 행동은 단순한 용기나 신앙적 결단을 넘어서 이미 하나님께서 오래전에 계획하신 일을 성취한 것이었습니다. 700여 년 전에 이사야 선지자를 통해 예언된 그가 죽은 후에 부자와 함께 있었도다 라는 말씀이 아리마대 요셉을 통해 이루어진 것입니다. 이 사건은 우리의 삶에도 중요한 교훈을 줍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향한 계획을 가지고 계시고 그 계획을 이루기 위해 우리를 준비시키시고 필요한 모든 것을 예비해 두십니다. 때로는 우리가 이해할 수 없는 상황을 만날 때도 있지만 하나님께서는 한치의 오차도 없이 우리의 길을 예비하시며 그분의 뜻을 이루십니다. 우리 삶의 여정에서도 하나님은 때때로 눈앞에 보이는 확실한 보장을 주시지 않을 때가 있습니다. 하지만 믿음으로 한 걸음 내디딜 때 하나님은 우리의 길을 열어주십니다. 우리는 아리마대 요셉처럼 하나님이 예비하신 자들을 만나기도 하고 때로는 우리가 누군가의 삶 속에서 아리마대 요셉의 역할을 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은 당신의 자녀인 우리의 삶을 철저히 준비하시며 우리가 그분의 뜻을 따라 살도록 인도하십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것은 그분을 향한 신뢰와 믿음의 행보입니다. 이 땅에서 하나님의 나라와 의를 구하며 이루며 그분의 계획 속에서 담대히 살아가는 성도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제 삶을 예비하시는 당신의 손길을 신뢰하며 믿음으로 살아가게 하소서. 아멘.